이거는 CUDA Toolkit documentation인데요. 지금 최신 버전이 11.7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11.6을 설치해 놓고 있고요. 이 documentation에서 여기 왼쪽에 쭉 보면 Quick Start Guide가 있고 Installation Guide Windows 설치하는 거 있고 프로그램 가이드 있고 이 프로그램 가이드 속에 프로그램 가이드, Best Practice Guide, Maxwell Compatibility Guide 이런 거는 이제 GPU 아키텍처별로 compatibility에 대한 설명이고요. 제 생각에는 이런 거 뭐 Kepler Tuning Guide라든가 Maxwell Tuning Guide 이런 거 몇 페이지 안 될 거거든요. 이런 거 몇 페이지 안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PDF 다운로드 받아서 보면 15페이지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뭐 이런 거 15페이지니까 금방 읽을 수 있고요. 이거 옛날 아키텍처인데 뭐 Kepler 이런 거 옛날 아키텍처잖아요. 옛날 아키텍처라도 뭐 금방 읽을 수 있으니까 CUDA를 어느 정도 공부한 다음에 이런 거 한번 읽어보면 과거 역사를 알 수 있거든요. 과거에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역사도 어느 정도 아셔야 돼요. 새로운 테크놀로지를 받아들이려면 기술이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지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캐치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제가 현재 프로그램 가이드에서 F Stream Allocation, Stream Ordered Memory Allocator 이걸 지금 읽고 있는데요. 이거 거의 다 했어요. 이제 동영상 한 서너 개만 더 찍으면 이거 다 하거든요. 이 뒷부분은 못해요. Device Accessibility for Multi-GPU Support 이런 거는 못해요. 왜냐하면 제 기기에 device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테스트 해볼 수 없고요. 그 다음에 IPC Memory Tool 이것도 제가 못 써요. 제 기계가 RTX 2060이 이걸 지원을 안 해요. 이거 지원하려 그러면 최신 기계를 사야 돼. 3060이나 뭐 3070이나 이런 걸 사야 이게 지원이 돼요. 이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돼갖고 이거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래프 메모리 노드 이 부분 할 거거든요. 이거는 인텔 TBB에 오래전부터 들어있던 건데요. 예, CUDA에서 GPU에서도 이제 그래프 방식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 이것도 하면 성능이 2배에서 한 3배, 4배, 5배까지 빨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documentation을 이렇게 읽어 보셔야 하거든요. Texture patching은 이거는 제가 좀 해봤어요. 돌아가세요. 다시 CUDA Toolkit documentation 페이지로 왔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 부분은 이제 reference의 참고서 이런 건 설명서고요. 프로그래밍 가이드 이 부분은 설명서고 이 부분은 코딩 할 때 빨리빨리 찾아서 코딩하라 이런 거거든요. 여기 보면 뭐 FFT도 있고 뭐 JPG, BLAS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예, 랜덤 이거는 한번 써봤고요. Sparse는 sparse matrix를 구현해 놓은 건데 이거는 제가 아직 안 써봤어요.
이거는 이미지 및 signal processing을 위한 라이브러리인가 봅니다. 이미지 처리하거나 signal processing 할 때 쓰도록 만들어 놓은 라이브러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더 살펴본 게 runtime compilation이거든요. 이 NVRTC가 뭐냐 그러면 프로그램 실행 중에 CUDA 코드를 컴파일 할 수 있는 그런 라이브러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들면 사용자가 우리 프로그램을 쓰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사람이 그래프를 그리고 싶다 그러면 그 그래프를 수학적인 식으로 넣을 수도 있고 데이터를 넣을 수도 있잖아요. 사용자로부터 데이터를 받으면 그거는 그릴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그 데이터가 주는 대로 밖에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사용자가 함수를 만들어 넣을 수 있으면, 그것도 CUDA 함수를 내 프로그램에 사용자가 입력할 수 있으면 인터프리터처럼 CUDA를 사용하게 되는 거죠. NVRTC를 사용하면 그게 가능합니다. 이거 충분히 구현할 수 있고요. 충분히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아직 제가 이거 읽어보지는 않았는데요. 제가 OpenCL로 이런 거를 해봤었거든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기능이 있는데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Nsight Visual Studio 이런 게 있어요. 여기서 Nsight Visual Studio Edition을 열면, Nsight Visual Studio Edition Documentation을 열면 Visual Studio 내에서 NVIDIA CUDA를 어떻게 디버깅 하는지 이런 설명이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에 직접적으로 많은 관심은 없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배우기 위해서 CUDA를 지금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게 코드를 하면서 여러 가지 컴파일러를 테스트 해 보잖아요. 예를 들면 이거는 인텔 컴파일러고, 이거는 마이크로소프트 컴파일러용이고, 이거는 Clang, GNU G++ 컴파일러용이거든요. 여러 가지 컴파일러를 테스트하다 보니까 Visual Studio를 사용하면 굉장히 불편해요. 왔다 갔다 하기가. 그래서 쓰다가 보니까 그냥 Visual Studio Code를 쓰고 있는데요. 실제 production level에서, 그러니까 상업적인 프로그램을 만들 때는 이거 많이 불편해요. Visual Studio Code 이거 많이 불편하고요. 가급적이면 이런 Visual Studio 이런 걸 사용하세요. 그러니까 공부할 때는 Visual Studio Code 좋고요. 실제로 뭐 상업적인 프로그램을 만든다든가 전체 큰 프로젝트를 만들 때는 이런 Visual Studio, Microsoft Visual Studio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나중에 이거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때는 Visual Studio 내에서 NVIDIA Nsight 이거를 아마 사용하게 될 겁니다. 이거 뭐 배우는 거 금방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요. C 언어를 쓴다든가 C++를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좁은 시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 경북대 무슨 교수가 온라인에서 강의를 하는 거 봤는데요.
뉴턴 방정식을 풀면서 설명을 하면서 이거는 근 하나밖에 못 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맞아요. 근 하나밖에 못 구하는데 그걸 문제 영역을 segment로 나눠서 근을 구하면요, 그 식이 갖고 있는 실근은 다 찾아낼 수 있습니다. 허근도 찾아낼 수 있고요. 그걸 복소수 범위로 확장을 하면 허근까지 다 찾아내고요. 실수 범위에서 하면 실수근도 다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면 문제를 다 풀어낼 수 있거든요. 1차 미분이 가능하면요, 2차 미분은 3차 미분 자동으로 따라오고요. 1변수 미분이 가능해지면 2변수, 3변수, 다변수 미분 가능해지고요. 1차 적분이 가능해지면 2차, 3차 다중적분이 다 가능해집니다. 제가 말하는 건 알고리즘적으로 다 구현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CUDA를 공부하기 시작한 지 진짜로 3달, 4달 그 기간이 안 되는데요. 그 CUDA에서 대해서 집중한 기간만 따지면 3달 거기서 며칠 정도 더 추가되는 정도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물론 아직 빠진 것도 있지만요. 최첨단 CUDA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요. 저는 IQ 95 진짜 맞거든요. 저는 IQ가 95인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배우느냐 그러면요, 비결이 있습니다. 그 비결을 제가 EBS 동영상을 시청하다가 저랑 똑같은 말을 하는 사람을 봤어요. 진짜로 똑같은 말을 하는 사람. 그 부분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벌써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요. 어떤 게 어려워요? 이렇게 하고 우리 친구들한테 질문을 받았더니요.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이런 거였어요. 선생님, 저는요. 선생님 강의를 들을 땐 알 것 같았거든요. 혹은 선생님이랑 문제 풀 때는요. 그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혼자 공부하려고 보니까, 혼자 문제를 풀려고 보니까 선생님 저 못하겠던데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은 우리 친구들 질문에 답이 있습니다. 자, 알 것 같아요 라는 말을 했단 말이에요. 선생님 저 알 것 같았어요. 자, 그럼 엄밀히 따져보자고요. 알 것 같은 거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알 것 같은 거는요, 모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언제까지 학습해야 되냐면 선생님, 저 그 개념 알아요 라고 말할 수 있을 때까지 공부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선생님, 어떤 개념을 선생님 저 알아요 라고 말한다는 건 기준이 뭐예요? 어떤 기준에 있어서 제가 그 개념을 안다고 얘기할 수 있나요? 그래서 그 기준을 선생님 제시해 주려고 합니다. 그 기준은요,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그 개념을 안다 라고 하면 그 개념에 대해서 스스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선생님 저는 아는데 설명은 못 하는데요? 아니에요. 그러면 모른다는 거예요. 빨리 인정하고 알 수 있을 때까지, 즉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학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순서로 학습해야 되는지도 좀 볼게요. 먼저 선생님이요, 정말 열심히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강의 준비할 겁니다. 강의를 꼼꼼히 천천히 학습해 보는 거예요. 자, 강의를 듣고 나면 우리는 교재를 기반으로 수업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들도 한번 꼼꼼히 보시고 문제도 한번 풀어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가 완료가 되시면 이제 강의도 덮고요. 책도 덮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빈 종이 하나를 꺼내세요. 빈 종이 하나를 꺼내고 선생님이 안다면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자, 그 종이에 누군가에게 설명하는 것처럼 키워드를 중심으로 내용을 정리해 보시는 거예요. 그럼 막 설명하다 보면 분명히 내가 아는 것 같았는데 설명이 안 된다? 반드시 그 부분으로 돌아가셔서 강의를 재수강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 친구들은 학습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결국 중요한 것은 내가 이 부분에서 설명을 못하네? 아, 나는 이거를 모르는구나. 즉, 학습의 시작은요, 내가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 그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되셨나요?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자, 그러면 선생님, 갑자기 저는 설명해 본 적이 없는데 뭘 가지고 어떻게 설명하나요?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이요, 이렇게 매 강의 요 사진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 사진만큼은요, 꼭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갑자기 사진만 딱 주고 설명해 보세요 라고 하면 아, 우리 친구들 당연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밑에 보면 이제 해시태그, 키워드를 줄 거예요. 이 사진을 설명하려면 이 키워드를 알아야 되고 이 해시태그를 중심으로 우리 친구들은 반드시 그 강의가 끝났을 때 선생님이 픽한 그 사진을 설명해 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 부분에서 설명을 못하네? 아, 나는 이거를 모르는구나. 즉, 학습의 시작은요, 내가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 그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이 부분에서 설명을 못하네? 아, 나는 이거를 모르는구나. 즉, 학습의 시작은요, 내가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 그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